왔다 갔다 많이 하죠. 견해 주장도 내용이 많다고요. 이게 쉬운 지문은 아니야. 범위가 되게 많아. 그랬을 때 일 번 크게 잡아야 돼. 자꾸 정보가 많고 글이 길면 길수록 크게. 가장 큰 건 여러분 도와 인간과의 관계야. 제일 중요한 거. 유학자들은 도를 인간의 올바른 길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보았다. 도와 인간 삶의 관계. 나의 첫 번째거든. 나의 첫 번째에서 뭐를 봐줘야 한다. 가와의 연결을 봐줘야 돼. 가는 한비자밖에 안 나오잖아. 한비자가 뭐라 그랬어요? 자연과 인간 사회의 모든 현상은 도의 영향을 받는다 라고 하는 모든의 점 찍고 요 문장 여기 쳐다보기. 이걸 하면은 가나 글 전체의 최상의 문장이 나오는 거야. 도와 인간과의 관계를 얘기해 줄게. 그래서 가는 한비자가 바라본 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인 거야. 그래서 한비자에서 제일 중요한 말은 뭐지? 법이지. 한비자가 바라본 제일 중요한 말은 법이란 말이야. 그랬을 때 중간에 이 문단, 삼 문단에서 도개념 겁나 나와. 나오는 걸 바탕으로 사 문단에서 오 그렇구나. 크게 가야 된다니까 이게. 그렇구나. 도의 근거에서 입법, 한비자가 얘기하려고 하는 게 이거였구나. 이러한 도의 속성을 바탕으로 입법을 합시다 라고 이야기한 거야. 결국 더 위에 뭐야? 도를 바탕으로 입법을 한 인간사회. 인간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 도와 인간. 이게 큰 거. 중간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다. 도의 가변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 얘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또 가와 나의 연결이에요. 나에서 왕안석이 나오지. 삼 문단에 오징이 나오지. 사 문단은 설애가 나와. 이때 왕안석 할 때 해야 되는 건 뭐야? 얘랑 비교대조 하는 거야. 오징 할 때 해야 되는 건 뭐야? 왕안석도 해야 되고 한비자도 해야 되고 뒤로 가면서 원래 더 힘들다고 이게. 그러면 왕안석은 뭐 했어? 기랑 도랑 똑같은 거라고 했잖아. 그런 다음에 기가 시시각각 변화하듯 기가 변화한단다 했을 때 이거 쳐다보기. 아, 왕안석은 도가 변한다는 입장에서는 무슨 점이구나. 공통점. 이게 비교대조 하는 거야. 애초에 찾아두자니까 이런 거. 어차피 물을 거야. 어딘가 가서 무조건 묻게 돼 있어. 변화한다. 그 다음 오징도 마찬가지죠. 오징에는 무슨 말이 나왔을 때 어? 해야 되는 거야. 그 도를 근원적으로 불변하는 도를 했을 때 두 선이죠. 왕안석하고 요렇게도 가고 요렇게도 가고 이런 거 해달라는 얘기야. 쳐다보기야. 쳐다보기. 얘는 차이점, 얘도 차이점이 되는 거고. 이건 이제 디테일한 거거든. 근데 여기에 빠져서 뭐를 못 보면 안 돼? 중요한 거, 큰 거. 그래서 왕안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어떻게 인간 삶하고 도랑 연결시켰어? 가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걸 놓치면 안 된단 말이야. 도를 가지고 왕안석은 어떻게 바라봤습니다? 노자를 유학의 실천적 측면과 열부시켰대요. 그러면 그 실천이 뭐예요? 아, 사람이 사회 제도랑 규범을 뭐 하자? 제정하자. 제도와 규범의 제정과 같은 인간의 개입이 필요하다. 왕안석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건 도를 바탕으로는 했어. 하지만 인간이 더 중요해. 인간이 이걸 만들자라고 했던 거야. 오징 아재는 마지막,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이거지. 인간이 마땅히 따라야 할 사회 규범과 사회 질서 체계도 도가 현실화한 결과입니다. 도와 인간과의 연결을 시킨 거지. 설해 아저씨는 어떤 큰 관점을 가졌던 거야. 느낌으로 잡아야 돼. 노자도 공자만큼 괜찮은 거예요. 자, 다시요. 공자를 높인 거야. 낮춰져 있던 노자를 끌어올려준 거야. 애초에 낮아 있던 노자를 끌어올린 입장이란 말이야. 이, 이게 방금 내가 얘기했던 게 제일 마지막 보기 문제의 근거예요. 얘는 유구를 좋다 하는 이런 게 아니야. 노자가 바닥인데 노자를 그나마 끌어올려준 그런 관점이라는 거야. 그 관점을 여러분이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했다. 그래서 노 여기 있네. 노자가 유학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라는 거지. 이게 이놈의 입장인 거야. 디테일한 거는 안에 들어가면 한도 끝도 없어. 하지만 그 디테일 속에 내가 꼭 해야 되는 거, 제일 크게 잡기, 요거 인간과 도의 노자의 관계다. 그 다음은 이 도의 가변성, 요거는 가변성 공통점이고 밑에 오징에게는 불변한다고 했으니까 차이점이다. 이런 큰 거는 잡으면서 읽어달라 라는 거. 야, 송나라고 원나라고 그 뒤에 하면 명나라잖아. 그럼 아니 너무 쉬워. 이거 무슨적 전개라고 해. 이런 걸 가지고 그 시간의 흐름을 보고 뭐라 그런다고. 통시적이구나. 통시적.